뭄하 뭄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워크샵에 왔는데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친구들과 여행 갔을 때 어떻게 하고 자는지에 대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가장 걱정되는 거는 아무래도 씻을 때, 잘 때, 아침 일어났을 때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여행을 길게 가면 중간에 머리를 한번 감긴 해요. 근데 한 하루 이틀 짧게 갔을 때는 출발하는 아침에 꼭 가발을 빨고 출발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씻으러 갈 때 전체적으로 머리를 다 감고 하면 아무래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특히 말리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좀 눈치 보면서 말려야 되기 때문에 감은 척을 조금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은 일단은 뭐 세수를 하고 이럴 때 머리 부분에 이렇게 물을 묻히고 나와서 수건을 감싸주는데 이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화장을 지울 때는 클렌징 오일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 머리카락에 다 묻어가지고 기름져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이 리무버가 포함된 티슈와 클렌징 워터 아니면 클렌징 티슈로 먼저 하고 폼 클렌징만 간단하게 해줍니다. 화장을 먼저 지워보겠습니다. 중요한 거는 앞머리나 이런 부분에 클렌저들이 다 닿지 않게끔 앞머리는 그루프를 말아주고 뒷머리는 묶어주거나 아니면 반다나를 이용해줍니다. 이렇게 다 올려주고 샤워를 합니다. 눈썹이 너무 없어서 제가 이렇게 가려놨는데 이렇게 겉에만 물을 먼저 묻혀줍니다. 그 다음에 저는 눈썹이 없는 편이어서 제가 예전에 했던 눈썹 가발을 여행을 와서는 붙이는 편이에요. 잘 붙여야 돼. 아이, 여기가 잘 안 붙었는데. 다 놀고 방에 들어왔습니다. 자기 전에는 일단은 쓰고 자면 엉키기 때문에 항상 빗질을 해줍니다. 그리고 앞머리를 그루프를 말아주고요. 머리를 밑으로 묶어주고 바로 누워서 잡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뭄하. <laughs> 너무 죄송합니다. 제가 리얼한 상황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켰는데요. 어저께 저는 그루프를 말고 자고 뒤에는 이렇게 묶고 잤는데도 아침 일어나면 그루프는 없고 머리는 이렇게 산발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행을 가면 남들보다는 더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머리를 먼저 빗어줘요. 이제 앞머리 부분이 문제인데 아침에 세수를 할 때 앞머리 부분만 감아줘서 스타일링 합니다. 그럼 제가 앞머리 샴푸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앞머리를 감을 때는 이미 유분이 많이 있는 상태여서 또 트리트먼트를 하면 더 떡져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샴푸만 사용을 해줍니다. 물을 이렇게 앞머리 부분에만 먼저 묻혀주세요. 그 다음에 샴푸. 이게 거품이 많이 나면 또 오래 헹궈야 되기 때문에 소량만 해서 앞머리를 조물조물. 그리고 중요한 건 깨끗이 헹궈주셔야 돼요. 절대 비비지 말고. 이렇게 샴푸가 끝났습니다. 앞머리 조금만 해준 거라서 금방 마르거든요. 어느 정도 말랐으면 여기 삼각형, 이 작은 삼각형을 이것만 그루프로 말아주고 화장을 먼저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화장이 끝났습니다. 드라이기로 앞머리를 바짝 말려주세요. 그리고 그루프를 빼줍니다. 빼주고 앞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내려서 잡아주세요. 이렇게 해주면 또 앞머리만 유독 이렇게 볼륨이 살아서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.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뒤로 빗질을 해줍니다. 지금 이 정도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가르마 부분도 살짝살짝 바꿔주는 게 또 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유분을 잡아주는 이니스프리 노세럼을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되었습니다. 하루 샴푸 안 한 거, 그리고 쓰고 잔 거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? 이게 좀 손에 익어서 저는 빨리 할 수 있지만 시간이 촉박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눈이 걱정이 될 때는 저는 또 모자를 많이 가지고도 다니거든요. 이렇게 모자를 혹시 모르니까 챙겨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너무 추한 영상인 것 같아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뭄바!